난 대학 시절 벨리댄스 전공했단 사실.
칠.
착시현상 지려버려요 그냥. 와우, 언더비 자체 제작 진짜 맛집이세요.
그냥 기똥이가 차버리는 그런 디자인이잖아요.
나랑 밥 먹을래 구독할래? 나랑 밥 먹을래 좋아요 누를래? 나랑 밥 먹을래 내 영상 볼래? 첫 번째 룩부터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로 갈겨버리자. 이런 반팔 가디건, 여리여리한 반팔 가디건인데 은은하게 퍼프가 들어간 그런 스타일이세요. 너무 과하게 퍼프가 들어가면 오히려 덩치가 더 커 보이는 느낌이 있는데 요거는 은은하게 들어가 있어요. 제가 피부가 굉장히 예민한 편인데 저도 입을 수 있는, 맨살에 입을 수 있는 그런 까끌거림 없는 재질이세요. 부들부들 그 자체시고요.
요.
바지로 말할 것 같으면 흔치 않은 디자인인데 가격도 조금 있는 편이죠. 그만큼 빠지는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 디자인 이쁘고 밴딩으로 돼 있어가지고 편하고 그리고 일체형으로 돼 있어가지고 관리도 쉽더라고요. 다만 백육십 기준으로 기장이 조금 긴 편이라서 수선을 꼭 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 수선을 할 경우에는 이 밑단까지 잘라버려야 되는 그런 단점이 하나 있어요. 전체적인 샷 한번 보여드리고 갈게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또 tone on tone으로 맞춰 입는 거 기똥차게 좋아하거든요, 여러분. 가을에 잔뜩 보여드릴게요, 진짜로. 두 번째는 쇼츠에서 완전히 무늬 폭주, 인기 폭주해버렸던 그런 코디세요.
와우.
언더비 자체 제작 진짜 맛집이세요. 아니 셔츠가 색감부터 시작해가지고 디자인까지, 그리고 디테일 보이시죠? 그냥 기똥이가 차버리는 그런 디자인이잖아요. 셔츠가 많이 방방할 때는 크로스백으로 눌려주면 완성이 됩니다, 여러분. 저는 소매 세 번 접어줬고요. 이게 오래 접혀 있으면 각이 지는 재질인데 한번 스팀으로 다려주고 입으니까 그렇게 막 자글자글한 주름은 많이 지지 않았어요. 세 번째는 미안하다 사랑한다 스타일로. 가을 되면은 미안하다 사랑한다 스타일로 무조건 한번 입어줘야 되거든요, 여러분. 상의가 살안타와 약간 가을 코디의 그 중간 지점이라 가지고 초가을까지 입을 수 있고요. 바지는 버클이 있는데 옆에 옆구리 양쪽에 있는 스트링으로 허리 조절해주는 그런 스타일이세요. 난 대학 시절 벨리댄스 전공했단 사실.
일.
완전히 바스락바스락거리는 재질이시고요.
요.
여름에도 입을 수 있는 그런 얇기라서 이것도 초가을까지 입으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숨이 베인 것처럼 눈물이 나.
지금 샤워만 하고 쌩얼인 상태인데 쌩얼에 입으니까 추노 그 자체세요. 언년이 찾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세요. 그 다음 네 번째 코디의 상의도 굉장히 무늬를 많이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너로 입은 이 halterneck 나시랑 위에 입은 니트가 세트 제품인데 따로도 구매가 가능한 걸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쇄골이랑 어깨선이 이뻐 보이는 그런 착시현상 지려버려요, 그냥. 은은한 파임으로 유교걸들도 그냥 싸파서블하게 도전할 수 있는 그런 세트 제품이세요. 날카로운 거 조심해야 될 것 같은 그런 얇기라서 초가을까지 입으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제가 또 약간 은은하게 관심 받는 거 좋아하는 그런 스타일이라 가지고 이런 짓을 또 해봤어요. 요 마지막 코디도 미안하다 사랑한다 느낌이 살짝 느낌이 나버리죠. 썸웨어 버터 제품이고 여기 포인트 넣으실 생각한 디자이너분 진짜 박수 쳐드립니다. 짝짝짝. 부드럽지만 살짝 털들이 까끌스러운 느낌이 있어서 예민하신 분들은 가려우실 수도 있어요. 베이비 알파카랑 브러쉬를 가공하여 만들어서 헤어감이 살포시 느껴지는데 울 함유가 되어 있기 때문에 까끌거리는 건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나랑 밥 먹을래 구독할래? 나랑 밥 먹을래 좋아요 누를래? 나랑 밥 먹을래 내 영상 볼래?